그런 의미에서 오늘은 주는 대로 주는 대로 해보겠습니다. 센티, 칠리 뭐 한쪽으로 고집하지 않고 적당히 주는 대로 각 나오는 쪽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굴려볼게요. 드워프는 조금 아까운데? 그래도 일단은 센티 한 표 챙기죠. 그냥 하자. 어쩔 수 없다. 자, 스타트 센티 표 버프 받고 갑시다. 근육도 나중 가면은 좀 탈출픽이긴 한데 그냥 씁시다. 아, 이번 시즌 딱 이 1번 주자에서 운명 결정 난다는 게 그것도 좀 큰 것 같아. 나의 이 마인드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게 된. 근육 흉부군 아니 게이게이야. 그건 또 뭐야. <laughs> 아, 나 요즘에 진짜 이 딸기맛 쿠키를 집는 것이 과연 옳은가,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그 의구심이 들어. 진짜 그 바늘구멍을 통과하기 위해서 너무 힘든 그 확률 도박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 1억 9천으로 28등 마무리합니다. 2번 주자로 갈게요. 3cm의 젤리콘을 일단 가져가볼까? 난초할게요. 아, 랜덤 챌린지도 약간 중간중간 조금 흐름 끊기는 게 없지 않아 있겠지만은 밸런스 패치 딱 한번 해주면 좋겠는데, 시즌 한 반으로 나눠서 한 5주 한다 치면은 2주 반, 2주 반씩 해가지고 사람들이 렌첼 하는 거에 비해서 막 dev가 엄청 빡세게 관리하고 있다 이런 느낌은 좀 잘 안 들긴 해. 확실히 많이 하는 컨텐츠 이런 거에 비해서. 3억 8천으로 27등 마무리합니다. 3번 주자로 갈게요. 알쿠를 할까? 아, 표는 세 표로 이쁘긴 한데 근데 이거 뽑았다가 기분 나빠질 확률이 좀 많을 것 같기도 하고. 이걸 소가가 지금 막 한 3연속, 4연속, 5연속 막 이런 것 같은데. 아, 소신껏 하겠습니다. 굴릴게요. 아, 지금 여기서 집을 거면은 차라리 센티표인 내 이 막 다리 붙잡고 이렇게 질질 늘어지는 걸까? 물귀신 작전 지리네. 죽을 거면 지만 죽지 그냥. 아, 막리롤까지 할게요. 막리롤에서도 딸쿠 뜨면 진짜 가져가겠습니다. 이거잖아. <laughs> 딸쿠 왜 뽑아? 주자 버프에서 더 맛있는 거 들고 오는데. 일단 S급 버프 하나 주었고요. 야, 진짜 완벽한 완벽한 상위호환에 나오긴 했네. 진짜 둘 다 딸기인데다가 얘는 에픽 쿠키에 점수도 잘 뽑아. 심지어 레전 버프도 랜덤도 아니고 그냥 개맛있는 S급 지속시간 100%짜리. 딸쿠는 배신해도 초코스틱은 배신 안해. 아, 근데 이거 업데이트 되게 잘한 것 같아. 체력바 카운트 되는 거. 4억 1000으로 27등 마무리합니다. 4번 주자로 갈게요.
아, 레어를 뺄까? 근데 그냥 안전하게 점수 조금 더 벌고 싶긴 하다. 뭐 얼마나 더 벌겠냐마는. 파인하자. 자, 요즘에 보니까 뭐 레어 빼고 뭐 하고 해도 별로 의미 없는 것 같아. 오히려 레어 안 뺀 판에서 연금 더 잘 나오는 것 같아. 2주도 안 했는데 라스트 댄스 갈기고 있나요? 2주 정도면 뭐 많이 했지. 모아줄 때 됐잖아. 손절 타이밍도 잘 잡아야 아름다운 이별이지. 4억 9천으로 30등 마무리합니다. 5번 주자로 갈게요. 이벤트 있네요. 한 표 좋다. 그냥 아무거나 줘라 그냥. 센티 좋구요. 아, 보너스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오늘따라. 굴려봅시다. 칠리인가? 거대화에서 이게 칠리 2표. 일단 할게요 이거는. 하자. 그러면 3표 버프 한 개씩 받으니까 모젤 점수 받고 센티 3표 받고 칠리 3표 받고 알뜰살뜰하게 다이소 느낌으로 다 챙겼다. 모젤, 모곰젤, 속도 점수. 아, 네, 진짜 이번 시즌 내 매칭이 너무 빡세던데? 추가 티어 시즌은 약간 뭐 다른 사람들은 별로 못 느꼈을 수도 있겠지만은 그 매칭 보정이 살짝 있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번 시즌 만나는 애들마다 1등에 다 막 200억, 190억 이래가지고. 아, 이번 시즌이 좀 근데 그 사례가 많은 것 같아. 나도 좀 보니까. 그러니까 그 표본 수도 많고 그 뭐야 점수 높은 것도 그렇고 160, 170억 이런 게 아니라 진짜 200억대 초중반, 중후반. 9억 9천으로 22등 마무리합니다. 6번 주자로 갈게요. 자, 거대화 착지합시다. 무난하게. 어? 아, 또 버프는 더럽게 맛있는데 표가 그 박살났다, 그죠? 예, 피스타치오 갑시다. 에휴, 또 버프는 이렇게 억바해 좀 뭐하냐. 나 저번에도 이거 100%랑 도끼병망이 생으로 집지 않았나? 이거 <laughs> 데자뷰예요? <laughs> 이거 분명 먹었던 맛인데 이거. 근데 점수가 별로 안 나와. 표가 없어가지고. 조금 늦은 것 같기도 하고 랭킹 가기에는. 이게 주자도 6번 주자인데다가 표가 좀 정직한 청년. 야, 그래도 카푸치노가 한 표 들고 와서. 아! 광질은 그래도 먹자.
뭐지?
아니, 아, 젤리코야. 아, 짜증나네. <laughs> 일단 다음 판도 억까 당할 수 있으니까 좀 해볼게요. <laughs> 아, 야, 침착해, 침착해. 이거 대부가 너 멘탈 공격하는 거야. 침착해. 근데 좀 봐야 될 것 같아. 못 본지 너무 오래됐어, 이혼을. 자, 10억으로 19등 마무리합니다. 7번 주자로 갈게요.
아, 좀 많이 아까운데. 버블껌 합시다. 아, 근데 7번 주자인데 이게 <laughs> 왕곰젤리 노곰젤리 없는 거 이거 사실이에요. 이거 7번 주자인데 3, 4인 거 진짜야 이거? 이 판은 버프만으로 근데 반등이 안 될 것 같은데? 버프를 이렇게 집어도 점수가 안 나오는 판이 있구나. 진짜 어지럽다. 커피 캔디 억까를 당한 것도 아니고 막 3표짜리를 실수로 굴렸다거나 그런 것도 아닌데. 하하, 7억 5천으로 20등 마무리합니다. 8번 주자로 갈게요. 아, 좋다. 아, 이거 뭐 레어 보물말 주는 거잖아. 아, 에픽 보물. 아, 설렜네, 씨. <laughs> 아, 팬케이크 합시다. 6표 버프 8번 주자에 가져갑니다. <laughs> 아, 뭐야, 이 자식 쿠능 중에 거대화가 돼버리네. 완전 비호감 쿠키잖아. 아, 저 해적 이벤트 대신 딱 이온 나와줬으면은, 아니면 진짜 커피 캔디라도. 까비. 이게 빠지네. 아, 저공비행 해버렸네. 이게 원래 고도를 유지해야 되는데 비행 초보였다해요, 팬케이크가. 자, 12억 2천으로 18등 마무리합니다. 9번 주자로 갈게요. 왕리룰 가자. 오, 센티는 아니네. 갑시다 이거. 아, 네, 진짜 좀 억울하긴 하다, 그죠? 버프는 진짜 이번 시즌 랭킹 가는 버프들로만 주자에서 알짜배기로 다 챙겨 담았는데 지속시간 100%, 도깨비 방망이. 확실히 지속시간이 긴데다가 보너스라서 점수는 좀 잘 뽑긴 하네. 6표 버프도 또 있고. 9번 주자에 6표인데 이 정도의 점수를? 아, 27억 9천으로 7등 마무리합니다. 10번 주자로 갈게요. 센티표. 베스트가 센티 플러스 연금 요거 같은데? 굴려봅시다. 아, 얘도 좀 그런데 쿠능이 너무 비호감이라. 아, 근데 얘도 또 너무 빨리 누워. 너무 싫어. 하나는 너무 빨리 눕고 하나는 쿠능 때 거대화 그 착지가 안 되고. 와, 근데 common 남은 거 솔직히 많은데. 나 딸쿠도 안 뽑았잖아. 차라리 딸쿠라도 나와서 이 대6회 마운틴 각이라도 좀 주지. 각. <laughs> 9표 버프 받고요. 방송 버프까지 센티로 가져갑시다. 1등이 175. 아, 너무 빡세다. 내 점수 2배에도 안 되네.
뭐야. 아, 이건 아니잖아요. 시작부터. <laughs> 그래도 이제 모금젤 한 번에 30만 점은 챙겨가지고 버프 저 뭐야 점수는 좀 그래도 잘 나오지 않을까 라고 생각했는데 어째서 벌써 반피? 거짓말. 그래도 거대화 연속으로 괜찮은데? 6등까지? 5등까지? 5등까지 하면은 레전드 축복 맛있게 좀 payback 받는데? 웃으면서 이 판 마무리할 수 있어.
응, 아니야.
어이씨. <laughs> 희망 가지지 말라 했잖아. 괜히 배신감만 느껴진다고. <laughs> 29억 2천으로 6등 마무리합니다. 아무튼 요번 판은 주자 버프에서 지속시간 100%와 도깨비 방망이 레전드 버프를 뽑았으나 투표가 안 나왔던 관계로 실패!